자, 뇌가 세상을 인식하는 방식은 뭘 통해서야?
뇌요?
어, 감각기관을 통해서 인식을 하잖아, 세상을.
경험. 네.
오감이 우리 <clears throat> 신체 구조에 없으면은 <clears throat> 외부 세계하고 접촉을 할 수가 없잖아.
네.
맞아? 감각기관을 통해서 외부 세계 소통하지. 왜 뇌는. 근데 만약에 이 실험을 해봤대. 아예 다 외부 세계 통제하고 어떤 사람이 따뜻한 욕조에 그냥 들어가 있었던 거야. 그래서 감각을 다 차단해 버렸던 거야. 시각, 청각, 촉각, 후각 다. 아, 후각 숨 쉬어야 되는데. 어쨌든 그걸 싹 다 차단을 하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은 인지기능과 사고에 혼란이 생긴다는 게 환각 현상이 생긴대. 그러니까는 뇌가 지금 감각기관이 없으니까 외부 세계에 소통 못 하잖아. 그러니까 뇌가 그럴 때는 그거를 보충하기 위해서 환상을 만들어낸대.
네.
막 소리가 안 들리는데 그 차단했잖아. 차단했는데 소리가 들리거나 아니면 이미지가 없는데 이미지를 만들어내거나 그래서 막 시각하고 막 보여요. 그렇게 뇌가 착각을 일으킨대. 이해됐어?
네.
내용 보자. Sensory organ 했는데 sensory 감각이라는 뜻이야.
네.
그러면 sensitive는
감각적인, 예민한,
예민하냐? sensible은
감각적인, 현명한.
현명하냐? 그래서 뜻이 완전 다르기 때문에 다음 중 여기 들어갈 말은 sensory가 되겠지.
네.
감각기관은 유일한 통로다. 소통해.
네.
뭐와 뭐 사이에? 뇌와 바깥 세상 사이에. 뭐가 연결해준다? 우리의 오감이. 오감이 뇌와 바깥 세상을 연결해주는 유일한 채널이지?
네.
간단히 말해서 The brain is not designed to sense on its own. 뇌라는 건 설계되어져 있지 않다. 뭐 하도록은? 그 스스로가 뭔가 감각을 느끼도록. 그러니까 뇌를 이렇게 꺼냈어. 사람 뇌를 바깥으로 꺼내놓고 걔를 막 이렇게 딱딱 이렇게 딱 이렇게 쳐. 그러면 통증을 느낄까?
네. 네.
안 느낀다고. 뇌 자체에는 감각이 없잖아. 감각 기관이 없잖아.
네. 네.
뇌만 꺼내놓았을 때 뇌 자체가 시각, 뭐, 그 뇌가 나를 볼 수 있어?
아니요.
들을 수 있어?
아니요.
느낄 수 있어?
아니요.
없다고. 그래서 그 자체로는 감각을 느낄 수 없어. 예를 들어서 unexposed brain, 지금 노출된 뇌, 아까 전에 내가 말한 대로 뇌를 꺼낸 거야.
네.
노출된 뇌는 neither A nor B 무슨 뜻이지?
A도 B도 아닌.
이렇게도 하지 않고 저렇게도 하지 않는다. Would sense light shining on it. 그 위에 빛나는 빛. 그러니까 지금 뇌가 이렇게 있다면 비쳤나 보지, 빛을.
네.
그 위에 비추는 빛도 감지하지도 못할 뿐더러 nor feel something touching it. 그 뇌를 만지는 무언가, 뇌를 막 누군가가 손가락 찔렀다고 해봐. 그것을 느끼지도 못한다. 감각기관이 없으니까.
네.
사실 patients 들은 are often kept awake.
환자.
이게 좀 소름 끼치는데 깨어있는 상태로 유지되어 있대.
네.
언제? Brain surgery 할 때.
수술.
뇌 수술할 때. 그러니까 뇌를 이게 개방했는데 얘는 깨어있대. 수술해도 통증을 못 느낀다고. 그 뇌 수술을 해도. 근데 왜 이렇게 깨어있게 하냐면은 which can help a surgeon. surgeon은 누구지?
내과 의사.
외과 의사. 야, 내과냐?
외과 의사.
어떻게 뇌 수술을 하는데. 외과 의사들을 돕는데 뭐 하도록?
돈.
Isolate specific regions of the brain. Isolate.
고립.
고립시키다, 격리시키다. 뭐를 격리시켜? Specific regions of the brain.
뇌의 특정한 부분.
뇌의 특정한 부분을 격리시키도록 하는 걸 도울 수 있대. 그게 무슨 말일까? 수술할 때 이 환자가 깨어있는 게 도와주는데, 뭐, 외과의사가 뭐 하도록 도와주는데? 특정 뇌 부위를 격리시키도록. 이거 왜 도울까?
왜냐하면요.
음,
뇌가 깨어 있어서
음.
도와줘요.
이 특정 부위라는 거를 제거해야 될 뇌의 좀 손상된 부분이라 생각을 해보자.
네.
제거되어야 할 부분이라고 본다면 만약에 이제 실험을 하는 거지. 이 사람이 이제 깨어있는 상태에서 이걸 어떤 뇌를 제거했다? 근데 반응이 좋았어. 이 사람 반응 보고 아, 이 뇌 이쪽 부분을 떼야 되는 게 맞구나. 이렇게 뭐 추측할 수 있다는 얘기지.
네.
이해됐냐? 그래서 깨어있도록 종종 한대.
네.
The ancient Greek philosopher Aristotle. 누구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는 좋아. 뭐 했다?
인식.
이러한 뭐를
성격.
뇌의 성격을 인지했대. 그때도 2000년 전인데 그가 뭐라고 말했냐?
네.
Nothing is in the mind. 아무것도 우리 마음속에는 없게 된다. 뭐 하지 않는 것은 does not pass through the senses.
감각을 통해서 전해지지 않은 것은 어떤 것도 우리 마음속에 없다.
네.
그 말은 무슨 말이야? 오직 감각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뭔가 마음속에 인식을 할 수 있다는 얘기지?
네. 네.
그래서 지금 감각을 통해 지식이 형성된다고 했지?
네.
자, 그 말에서 이제 여기 한번 또 볼게. This concept. 문채은. 전화 왔어, 문채은. 지금은 안 받을래. 이 컨셉 뭐지?
개념.
이 개념은 can be seen clearly. 명확하게 보여줄 수 있다.
네.
뭐일 때? When volunteers are blindfolded. 자, 자원봉사자, 어떤 자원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되어 있어?
네.
Blindfolded.
접혀 있어요.
Blindfold.
안 돼.
눈을 안대로 완전 가렸어.
네.
그리고 placed in the warm water of sensory deprivation tank. Place 동사로 되면은
두다.
그 수동이잖아.
주어지다.
얘가 지금 눈에 완전 가려진 채로 놓여졌어. 그 사람이.
네.
어디에? 따뜻한 물속이야. 근데 감각 빼앗김 탱크. 그러니까 감각을 차단한 탱크야.
네.
이게 빼앗김 차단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지.
네.
거기에 딱 놓여졌더니 그러니까 감각이 아무것도 없잖아. 그럼 어떻게 될까? 감각이 없으니까.
감각이 없을까? 아무렇게 만들어요.
아무 느낌 안 들고 뭔가 세상을 인식할 수가 없지.
네.
근데 아까 전에 내가 말한 거 기억해봐. 그러면 뇌가 어떻게 한다고?
깨어 있어요.
아니, 허구를 만들어낸다고.
허구를 만들어요.
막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렸는데 소리를 들었다고 하던지, 눈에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뭐가 지나갔다고 하던지.
네.
They soon experience. 근데 걔네들이 지금 막 그 말이 나오는 거야. 경험을 하는데 시각적이고 auditory, audio, 청각적이고 tactile, 촉각적인 그런 hallucinations.
청각.
이게 요즘에 GTP 때문에 상당히 많이 알게 되는 단어가 됐지.
그게요?
hallucination. GTP 거짓말 잘하잖아.
네.
그 거짓말 잘하는 걸 hallucination이라고 해.
음,
근데 이게 전문 용어로는 환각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환각 현상.
네.
그러니까 허구를 만들어내는 걸 말하는 거지. 걔네들이 감각이 다 차단이 됐는데 허구를 만들어내는 거야.
네.
청각적이고 시각적이고 촉각적인 환상을.
네.
뭐뿐 아니라 incoherent thought patterns. coherent
몰라요.
응집력 있는인데 반대어가 돼서 응집력 없는. 그 말은 곧 일관되지 않은 이란 뜻이야.
네.
연결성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생각 패턴이 연결성이 없으니까 아무 저거, 그러니까 꿈 같은 현상이지.
네.
꿈에서 상당히 사건들이 일관되지 않잖아.
네.
그런 것뿐만 아니라 사고 패턴이 일관되지 않을 뿐더러 없는 환각 현상을 경험을 했대. 왜 그럴까? 감각을 통해 지식이 형성된다고 했잖아. 아까쯤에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했잖아.
네.
근데 감각 차단하면 어떻게 된다고? 지식이 형성되지 않고 뇌는 그 갭을 메꾸려고 허구를 만들어낸다고.
허구.
그건 지식은 아니지. 그러면 이 말이 이 말인 거 똑같아? 맞겠어?
예.
좋아. From these experiments and others, 그래서 이러한 실험들과 다른 어떤 실험들에서 it's apparent, it's apparent,
몰라요.
명백한, clear 똑같은 뜻이야. 아주 분명하다.
네.
가주어, 진주어. 뭐가 아주 분명하다? We need constant input from our senses. 우리는 뭐가 필요해?
지속적인 인풋.
긴 들어오는 게 필요해. 그러니까 감각기관을 통해서 뭔가 외부 세계의 어떤 정보가 <clears throat> 우리의 감각을 통해서 빈칸.
네.
뭐 하기 위해선? Carry out functions.
기능을 밖으로 옮기기 위해.
이거 Carry out은 수행하다로 외워.
수행.
기능을 수행하려면은 어떤 기능? That gives us personality and intellect. 우리에게 뭘 주는 거야?
개인적이게.
아, 이거 성격이야. 인성, 인성.
성격.
성격. 인성과 뭐? Intellect.
몰라요.
지성.
지성.
인격과 지성을 우리에게 주는 기능을 수행하려면은 감각기관에서부터 인풋을 지속적으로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거지.
네.
안 그러면 어떻게 된다, 뇌는?
허구를 만든다.
이해됐어?
네.